네, 안녕하십니까. 자, 에이치엘비 보도록 하겠습니다. 생명과학을 안 본 이유는요, 이제 어떻게 보면 생명과학이 이제 대장이었다라는 이제 그런 좀 모습이 보이지 않았습니까? 근데 이제 수급과 이제 주가의 흐름을 봤을 때 더 좋은 위치를 갖고 있는, 그러니까 이전엔 제가 이런 말씀을 분명히 드렸을 거예요. 생명과학이 좋은 흐름을 안착을 시켜놓고 엘비가 따라오면 된다, 이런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 모습을 보고서 말씀드린 게 아니라 뭐 어제 이미 다 말씀을 드린 내용, 그러니까 에이치엘비만 본 이유가 있는데, 주가의 흐름에 있어서 자, 좋은 자리에서 반등이 나와야 하는 것으로 본다라고 하면 생명과학하고 엘비 두 개 다 좋은 자리, 중요한 위치입니다만, 이제 수급을 좀 봐요. 그러니까 수급에 대한 것과 지금 위치를 봤을 때는 생명과학도 좋지만 엘비가 조금 더 좋은 모습이어서 이렇게 엘비에 대해서 좀 봤는데, 마찬가지예요. 지금 오늘도 엘비와 생명과학을 본다라고 하더라도 그냥 에이치엘비를 좀 중심적으로 좀 볼 필요는 분명히 있고요. 그리고 이제 얼마 전에 이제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리지 않았습니까? 차트가 아니라 이제 기업에 대해서 좀 볼 필요가 있다. 추가 하락이 나왔을 때는 이제 기업적으로 문제가 있을 것이다. 네, 제가 이 말씀을 드린 이유가 뭔지 아십니까? 저는 이 기업에 있어서 에이치엘비의 기업에 있어서 저는 그렇게 바람직한 기업은 아니다라고 이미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꼭 이 밑으로 빠진다라고 해서 기업이 진짜 안 좋다, 뭐 지금은 뭐 좋다, 이거 아닙니다. 제가 말씀드린 이유가 뭐냐면 딱 하나예요. 추천을 이제 많이 뭐 받지 않았습니까? 이제 좋다라고 이제 어떤 위치에서든 좀 상당히 좋은 긍정적인 내용들을 많이 얘기들을 하잖아요. 뭐 종목을 추천을 받으셨던, 추천하신 분들, 그분들이 할 수 있는 내용은 이제 그거밖에 없어요. 예, 저는 뭐 이때 여기만 빠진다라고 해서 이 기업이 안 좋다, 문제가 있다. 예, 문제는 저는 어제 일부러 다 말씀드렸어요. 저는 문제는 여기에서부터 있었다. 그래서 주가를 끌어올리기 위해서 자, 이제 유튜브 등 뭐 여러 가지를 이용을 하는 그런 방법, 그 방법만 봐도 알죠. 정말로 기업이 괜찮다라고 하면 어떤 내용을 얘기할 필요가 없어요. 그냥 내가 이 기업이 이렇게 한다, 이렇게 한다라고 하면 그냥 알아서, 뭐 삼성전자가 유튜브를 이용하나요? 뭐 아니면 뭐 대기업, 큰 기업뿐만이 아니라 중소기업에 대한 조그만 그 중소형주, 좋은 종목은 알아서 다, 예, 찾아서 들어갑니다. 예, 매수도 하게 되고. 근데 빠른 상승이 필요하다. 이거는 다 이때 말씀을 드린 거예요. 근데 이제 기술적으로 봤을 때는 이제 올라간다. 그래서 저는 처음부터 끝까지 그냥 기술적이에요. 근데 지금 보면 이제 어디서든 좋다, 올라가야 된다, 올라가야 된다 라고 했을 때, 자, 지금 와서 할 수 있는 내용, 이 종목을 추천하신 분들이 할 수 있는 내용은 딱 뭐다? 그거밖에 없어요. 공매도는 핑계 댈 수 없죠. 오늘 올라간 거. 공매도가 있는데 올라갔잖아요. 올라가면 아, 이건 좋은 뉴스가 나와서다 라고 얘기하죠. 예, 그건 말이 안 돼요. 앞뒤가 말이 안 맞는 겁니다. 공매도에는 핑계를 댈 수가 없다. 그건 뭐 어제뿐만이 아니라 계속 말씀드렸습니다. 공매도 재개가 돼도 상관없다. 그러니까 지금 이제 와서 얘기할 수 있는 핑계거리는 딱 하나예요. 제가 미리 얘기한 거예요. 미리. 예, 미리 말씀을 드린 겁니다. 기업. 자, 이 음봉이 나오기 전에 말씀드렸죠. 자, 기업이 문제 있다라고 봐야 된다. 왜 그러냐면 주가의 흐름과 주가에 대해서 이 모든 것이 이해가 되지 않으면 얘기할 게 뭐다? 기업이 좋다라고 했고 좋은 재료가 많다라고 기업 측에서 얘기해서 나는 좋다라고 해서 추천을 했다. 근데 지금 이렇게 주가가 빠지는 것은 뭐다? 기업이 안 좋은 거 아니? 뭐 이렇게밖에, 예, 내용이 안 나오죠. 자, 그래서 그 내용과 어제 짧게 말씀을 드렸죠. 짧게 짧게 말씀드린 게 뭐였다? 자, 이 자리에서 반등이, 자, 또 이렇게 얘기하실 수 있어요. 아니, 오늘 좋은 뉴스가, 기사가 나와서 올라온 거 아니냐, 라고 말씀을 하시겠지만 그 뉴스와 기사는 다 수급을 불러들이기 위함이에요. 뭐 잘 아시지 않습니까? 이제는 당하지 않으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제 주식에 있어서 좀 많이 이 에이치엘비를 통해서 많은 뭐 손실과 좀 시간을 보내셨다라고 하면, 아, 이젠 주식에 대해서 좀 다르게 분명히 보실 거라고 생각을 해 봅니다. 이 위치에서 이탈을 하게 되면 기업이 문제가 아니라 주식이 문제가 됩니다. 네, 제가 일부러 이렇게 한 번씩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있는데, 지금 상황에서 이게 밀리면요, 이 자리에서 밀리는 이유, 자, 지금 제가 이제 영상을 녹화하는 시간이, 자, 5월 4일 지금 저녁 7시 58분입니다. 네, 이전에 뭐 어떤 분이 뭐 이런 얘기했다라고 하면 상관이 없지만, 저는 자, 지금 7시 58분에 저는 이런 말씀을 드릴게요. 이 자리가 밀리면 왜 안 되느냐. 자, 여기 시계 여기 있네요. 네, 이거 보여드릴게요. 네. 이 위치가 밀리게 되면요, 주가의 흐름이 전체적으로 깨집니다.
네, 여기가 밀리면. 그러니까 여기에서 반등이 나와야 돼요. 어떻게 해서든지 나와야 된다. 그래서 이제 뉴스가 나오고 기사가 나오고 뭐 호재가 나오고 이렇게 나와요. 그게 아니면 이 자체 내에서 세력이, 그러면 세력이 들어 올려주면 되는 거 아니냐. 글쎄요. 많은 돈을 투자를 해서 그냥 세력의 힘으로 이거를 굳이 올릴 필요가 있을까요? 자, 여기 시청해 주시는 분들께서 생각을 해보세요. 개인들이 여기만 지금 물려 있습니까? 이 위에도 엄청 많잖아요. 근데 세력이 몇 천억, 몇 조가 있어서 그냥 쭉 올려주는데 다 빠져나가게끔 돈을 다 쓰고 그 개인 물량을 먹고서 올리겠다? 말도 안 되는 거죠. 예, 세력이 바보입니까? 그렇게 절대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그러면 올리더라도 어떻게? 예, 개인들이 많이 있으면 그냥 개인들 수급으로 올려야 돼요. 그렇게 하기 위해서 뭐다? 예, 호재를 띄워야죠. 뭐 당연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하실 거예요. 아니, 호재가 떴는데 왜 안 가지? 호재가 떴는데 왜 안 가지? 예, 이런 생각하실 겁니다. 근데 에이치엘비는 한두 번이 아니에요. 네, 한두 번이 아니다. 그것이 바로 네, 이것 때문에 그렇죠. 이것 때문에. 그리고 이제 무조건 높은 자리 때문에 그렇다라고 볼 수 없어요. 왜 그러냐면 이 밑에에 대한 수급 때문에도 그래요. 위에와 밑에의 수급 때문에 중간중간에 끊기는 거예요. 상승에 있어서. 자, 그래서 이제 핵심적인 내용을 다시 한번 정리를 해드리면, 이 자리의 위치에서 밀리게 되면 그러니까 어떠한 모습으로 봐야 되느냐, 기억을 하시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자, 여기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린 거 혹시 기억하십니까? 정말 중요한 모습이고 흐름이 괜찮다. 그러니까 흐름이 괜찮고 중요한 중심 라인이 된다라고 수십 번을 말씀드린, 매일 한 두 달 말씀드렸던 자리예요. 기억하시는지 모르겠지만, 네, 이 위치가 어떻게 깨지고 다시 들어 올려주고 깨지고 들어 올려주고. 근데 깨진다라고 해서 완전히 깨진 게 아니에요. 살짝살짝 밀린 거예요, 여기. 그리고 나서 어떻게 이렇게 밀렸죠. 그 위치가 바로 이 위치입니다. 왜 그 위치인지는 제가 말씀을 드리진 않겠지만, 이유에 대해서는 정확하게 말씀을 드리지 않겠지만, 중심이 깨지는 자리다. 그래서 이 자리가 밀리게 되면 상당히 위험할 수 있어요. 기업이 위험하다? 기업은 이미 위험해요. 지금은. 지금이 아니라 예전부터.
정말로 주식 이 에이치엘비에 대해서 좋게 얘기하는 사람들이 왜 좋게 얘기하는지를 제가 분명히 이유에 대해서 왜 이 사람은 좋게 얘기를 할 수밖에 없는가에 대해서 한번 잘 생각해 보시라고 제가 말씀드리지 않습니까? 그래서 속지 마셔야 된다. 근데 정말 이 주식을 그러니까 전문가가 아니라 전문성을 갖고선 하시는 분들에게 에이치엘비 어떠해요? 어떠합니까? 라고 질문을 만약에 하신다라고 하면 그분들은 과연 뭐라고 하실까요? 이 에이치엘비에 대해서. 자, 지금 보시면 연결재무제표도 그렇고 이건 참 제가 2년 만에 지금 보는 것 같습니다. 개별재무제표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자, 특징이 있어요. 자본에 대해서 뭐 이렇게 늘어날 수도 있습니다. 유보율도 이렇게 늘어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좋으면 늘어날 수 있어요. 좋으면. 근데 저는 이 내용을 신뢰를 하지 않습니다. 네, 이렇게 좀 늘어나는 걸 일단 신뢰를 하지 않아요. 그리고 자본과 유보율은 엄청나게 늘어나는 것을 단순히 신뢰하는 안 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 순이익에 대한 것과 영업이익에 대한 이런 흐름으로 봤을 때도 일단 다른 건 모르겠어요. 다른 건 모르겠지만 지금 이러한 모습을 봤을 때, 자, 여기 밑에 보세요. 기간재무제표를 보시면 이럴 수도 있고 이럴 수도 있다. 그러니까 이럴 수도 있지만 어찌됐든 이런 상황 자체를 저는 그렇게 좋게 보지는 않는다라는 거죠. 저는 2020년도에 대한 재무제표만 본 것이 아니라 이때보다도 그 전에도, 예, 그냥 저는 별로다. 이 전 거, 이 전에 것도 저는, 예, 그렇게. 그러니까 지금 기업은 이미 뭐 지금 차트에 대해서 제가 이틀 전에 아, 여기 깨지면 기업, 예, 이거는 제 좀 전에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왜 그 말씀을 드렸는지. 그거는, 예, 이 종목을 추천하신 분들이 이제 할 수 있는 내용이 그거밖에 없어요. 내 잘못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내 잘못이. 그러니까 이 주가의 흐름을 정확하게 어느 정도 이해를 하면 그런 얘기까지 할 필요는 없을 겁니다. 네, 저는 그냥 그렇게 봅니다. 그래서 주가의 흐름에 대해서 이걸 어느 정도 이해가 된다라고 하면 그냥 흐름에 대해서, 주가의 흐름에 대해서 그냥 얘기를 하고 주가의 흐름이 이래서 이렇게 해서 위험하고 좋고에 대한 것을 좀 얘기를 하면 돼요. 그래서 저는 크게 뭐 기업에 대해서 변동은 없다. 근데 이 내용을 계속 말씀을 드렸는데 거기에 대해서 또 이렇게 아 진짜 그런가 보다 이렇게 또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또 여기에서 지금 뭐 시청자분들을 가지고 장난치는 거냐, 분명히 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시겠지만 장난은 제가 치는 게 아니죠. 네, 저는 그렇게 할 수 있는 성격도 아니고요. 그냥 있는 그대로 이제 말씀드리는 그런 스타일이기 때문에 자, 절대 오해하시지 마십시오. 제가 장난을 뭐하러 칩니까? 장난을 치면은 예, 저도 그냥 무조건 좋다라고 얘기하고 그냥 말죠. 지금 상황에서는 지금 자, 여기 이제 잘 보셔야 돼요. 자, 이제 다른 걸 떠나서 자, 시청해 주시는 분들 그리고 이 종목을 보유하고 계시는 분들을 자, 정말로 한 번도 제가 그냥 어떻게 되겠지 이게 아니라 좀 가식적으로 보이실 수 있지만 정말 보유하고 계시는 분들이 좀 좋게 해결이 됐으면 하는 마음에서 지금 계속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있는데요. 지금은 일단 우연이다. 제가 이 라인대에 대한 중요한 라인을 뭐 우연으로 오늘 뭐 뉴스 때문에 기사 때문에 뭐 호재 때문에 올라왔다라고 하더라도요. 지금 위치는 분명히 중요하다는 걸 아셔야 돼요. 강한 반등과 강한 반등이다라고 볼 수는 없지만 여기에서 일단 왜 이런 호재성을 띄우고 올렸느냐. 이것은 어떤 뭐 기법, 기술적인 거 주식을 잘 모르신다 하더라도 분명 의미가 있다라는 거예요. 이 안에 이 위치는. 네, 그렇게 보셔야 돼요. 어떤 종목이든 그 중요한 위치에서는요, 밀리면 안 되면, 네, 밀리는 데가 안, 위치가 안, 밀리면 꼭 안 되는 위치라면 어떤 식으로도 관리를 해야 돼요. 그리고 어떤 식으로도 주가를 자 빼는 방법, 악재가 있어서 빼잖아요. 그러면 악재가 있어서 빼는 건 뭐냐? 똑같은 거예요. 중요한 자리를 유지를 시키는 것은 상승에 대한 그 가격에 대한, 그러니까 가격을 끌어올리기 위한 것이고요. 악재를 통해서 빼는 건 뭐다? 그렇죠? 쉽게 빼고 쉽게 물량을 밑에서 받는 거예요. 그 원리에 대해서도 좀 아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 위치에 대해서 자, 자꾸 제가 이 위치를 말씀드리면서 자꾸 딴 얘기를 하는데 지지를 받고서는 저항이 또 확인이 됐죠. 그렇죠? 여기에 대한 것과 여기에 대한 이제 이해는 충분히 되셨을 거예요. 이 위치에 대한 색칠한 게 왜 지지가 돼야 되고 저항이 되는지를 분명히 오늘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렸던 위치를 어떻게 동시에 확인되는 자리이다. 그러면 지금보다 네, 에이치엘비는 밀리면 안 되는 건 뭐 당연한 내용이고요. 지금 예, 이 자리만 유지하면서 가자.
그러면 충분히 좋은 흐름을 기대할 수도 있어요. 근데 조건이 제가 분명히 뭐라고 말씀드렸죠? 확인이 다 됐어요. 지지와 저항자리, 현재 위치, 그리고 밀려서 안 되는 정말 중요한, 지금 에이치엘비 그동안에 제가 이제 분석을 하면서 이제 정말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린 자리가 몇 군데 안 돼요. 좀 전에 말씀을 드렸죠. 좀 전에 말씀드린 중요하다. 예전에도 지금 정확하게 지금 기억이 안 나서 제가 이제 없는 말과 이제 거짓말을 제가 못하기, 안 하기, 그러니까 못하는 게 아니라 안 하기 때문에 지금 어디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지 못하겠는데, 이때도 여기 어딘가 있어요. 최저점은 아니에요. 최저점은 아닌데 지금 여긴지 제가 지금 정확하게 기억이 안 나서 그러는데, 지금 이 위치와 여기는 이제 확실히 기억이 나고요. 한 달 내내 말씀드렸기 때문에 몇 군데 안 돼요. 그 중에 하나가 여기다 지금. 그래서 이 위치에 대한 것은 반드시 좀 체크를 해 주셔야 되고요. 뭐 기술적이건 뭐건, 아, 난 신뢰를 안 해, 믿지 않아, 네가 얘기하는 거는 쓸데없어, 네, 상관없어요. 예, 저는 이 종목을 보유하고 있지 않습니다. 어떻게 생각하셔도 상관은 없는데, 저는 그냥 좀 정보를 드린다라고 하면 지금 위치를 밀리게 되면 예, 추가 하락에 대해서 또 생각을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정말로 이 관리가 되고 있다라고 하고 세력이 있다라고 하면 상승에 대한 부분에 있어서 세력이 올려주지 않는다 하더라도 자리를 일단 지켜주는 부분이 가장 중요하다라는 것을 예, 말씀을 드려봅니다. 그러니까 좋은 쪽에 대한 거, 뭐 기업이 훌륭하다, 좋다, 상승에 대한 것에 있어서 기회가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지 못한다라고 하고 안 한다라고 해서 저를 안 좋게 보시는 건 상관이 없지만, 지금 그게 문제가 아니라 정말로 보유하고 계시는 이 물량과 그 계좌에 대해서 좀 잘 관리를 좀 해 주셔야 되기 때문에 주제 넘는 내용을 제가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것 좀 기분이 안 좋다 하더라도 일단 주식은 주식대로 보시면서 예, 일단 상황을 좀 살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그래서 지금은 반드시 지금 위치에 대해서는 꼭 체크를 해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밀렸을 때 그러면 손절을 쳐야 되느냐? 네, 그거는 뭐 개별적인 판단이 좀 필요하고요. 지금은 밀린 게 아니라 지금 흐름에서는 밀리고에 대한 것이 아니라 충분히 좀 지지를 할 수 있는 그런 흐름이 좀 나오기 때문에 밀리고 나서 예, 그때 다시 한번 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생 많으셨습니다. 일단 오늘 그래도 다행이죠. 일단은 밀리지 않고 그 다음에 뭐 시간에도 밀리지 않고 기간 좀 근데 외인이 좀 매도가 좀 많아지고 있어요. 이거는 조금 걸리기는 하지만 네, 그래도 이런 밀리지 말아야 할 자리에서 안 밀린 것, 네, 이렇게 좀 마음 편하게 좀 계시고, 예, 내일 좀 여유 있게 휴일도 잘 보내시고, 그 다음에 이제 뭐 목요일 이후에 좀 좋은 흐름을 한번 기대해보고, 큰 상승이 일단 나오지 않는다 하더라도 주가가 횡보만 해줘도 예, 상당히 예, 저는 괜찮다라고 예, 말씀을 좀 드릴 수 있습니다. 고생 많으셨고요. 예, 너무 예, 좋은 쪽만 생각하지 마시고요. 이제는 지금 계속 그러시잖아요. 저도 이제 게시판을 좀 예, 어떤 분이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게시판에 대해서도 지금 보면 왜 호재가 있는데 안 가느냐, 뭐 이렇게 말씀들을 많이 하시거든요. 너무 또 이렇게 부정적으로 보지 마시고 좀 기대해 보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